안녕하세요, 쩐프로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최고 더운 것 같아요. 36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지를 가려고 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노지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평택에 있는 계양낚시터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1박 2일 즐기려고 하는데, 일단 이쪽에서는 38 이상 잡으면은 무료 이용권 쿠폰을 하나 줍니다. 그걸 또 한번 노려보기 위해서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쪽 붕어는 평택호에서 조달을 해가지고 풀어놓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고기도 아주 튼튼하고 힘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낚싯대도 새로 구입했겠다, 계양낚시대 이렇게 찾아왔는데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무료 이용권 꼭 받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양낚시터 1박 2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7시 정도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집어를 하고 이렇게 낚시를 이어가는데, 옥수수를 쓰면서 옥수수 어분 그루테까지 써보고 있는데 두 군데 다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옥수수에 입질이 좀 빨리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옥수수도 제가 한 열흘 동안 삭혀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는데 붕어한테는 삭힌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입질이 꾸준히 들어오는데 저녁에는 큰 씨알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힘 좋다. <laughs> 밤이 되니까 활성도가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 고기도 아주 깨끗하네요, 아주. 오, 아주 좋습니다. 오, 사이즈 된다. 우와. 월척 사이즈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밤이 되니까 찌를 멋지게 올려주네요, 아주. 자, 허리급 4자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역시 쩐프로가 생각했던 대로 지렁이 있으니까 또 나와주네요. 오, 좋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우유, 묵직하다. 오, 내가 얘기했잖니. 나는 38이 필요하다고. 그래도 손맛, 찌맛은 아주 죽여줍니다. 몇이야?
37.5.
어?
37.5.
37.5. 와, 씨, 아깝다.
아깝다. 0.5만.
야, 우리 고스트님 쿠폰 하나 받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좋아, 좋아. 이야, 큰 사이즈 나와야 돼. 큰일이야, 큰일. 자, 한 9치 되는 것 같습니다. 어우, 꼬리가 옥수수 어분으로 되나왔습니다. 자, 붕어는 진짜 잘 올라옵니다. 근데 아무리 점프로가 8치, 9치 좋아한다 하지만 너무하네요. 큰 사이즈가 필요합니다, 저한테는. 아유, 으아. 또 8치입니다. 사이즈가 좀 되기는 되는데, 오, 좋다. 오, 좋아. 사이즈 좋다. 월척은 기본적으로 넘어준다. 근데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제트기처럼 입질을 하냐. 으아, 월척 사이즈입니다. 아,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주. 딱 30.3. <laughs> 우와. 붕어 좀 비춰봐, 붕어. 오우, 어우, 됐어. 제발 힘쓰지 마. 오, 됐어. 39, 39.
39.5. 39.5. 39.5.
아침 낚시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해가 지금 정면에서 떠가지고 거의 찌를 볼 수가 없습니다. 계양 낚시터에서는 저녁 낚시하고 밤 낚시에 큰 기대를 거는 게 좋겠습니다. 밤에는 케미 꽂고 나서 뭐 2시, 새벽 3시까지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오고 사이즈 좋은 붕어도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아주. 잠시 후에 저희 일행들 조과 한번 보고 마무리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불볕더위가 시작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평택에 있는 계양낚시터 두 번째 출조를 해가지고 드디어 낚아냈습니다. 힘이 이게 평택에서 나오는 고기라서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딱 턱걸이 4자입니다. 왜 좋아하느냐? 자, 일행이 먼저 갔기 때문에 제가 대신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반갑다. 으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여기 계양낚시터 쿠폰입니다. 다른 분들도 여기 만약에 출조하시면은 이런 행운의 쿠폰을 한번 노려보십시오. 여름에 너무 걱정 많이 안 하셔도 이렇게 출조하시면은 좋은 조과 이렇게 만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들려보세요. 감사합니다. 쩐프로의 떼붕어 TV였습니다. 야!